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능력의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아멘. 멈추지 않는 권능 찬양하신 다음에 사랑하는 당회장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멈추지 않는 권능, 끝도 없는 권능, 아버지 크신 권능, 온 땅을 깨워 나가네.
끝도 없는 권능, 아버지 크신 권능, 온 땅을 깨워 나가네. 멈추지 않는 권능,
멈추지 않는 권능, 끝도 없는 권능, 아버지 크신 권능, 온 땅을 깨워 나가네.
끝도 없는 권능, 아버지 크신 권능, 온 땅을 깨워 나가네. 권능, 권능 크신 권능,
권능, 권능 크신 권능, 권능, 권능 멈추지 않네.
권능, 권능 멈추지 않네. 권능, 권능 크신 권능,
권능, 권능 크신 권능, 권능, 권능 아버지 권능,
권능, 권능 아버지 권능, 크신 권능 멈추지 않네.
크신 권능 멈추지 않는 주의 권능 크도다.
주의 권능 크도다. 크신 권능 끝없는 권능, 온 땅을 깨워가네.
크신 권능 끝없는 권능, 온 땅을 깨워가네.
권능, 권능 크신 권능,
권능, 권능 크신 권능,
권능, 권능 주의 권능,
권능, 권능 주의 권능,
권능, 권능 크신 권능,
권능, 권능 크신 권능,
권능, 권능 아버지 주신 권능.
권능, 권능 아버지 주신 권능.
아멘. 주여 한번 하신 다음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멈추지 않는 권능, 끝이 없는 권능으로 이 제단을 보장하시고 당회장님의 기도를 보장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주 월요일, 5일과 또 화요일에는 기도처에서 행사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가 내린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전주 토요일까지만 해도 80% 비가 내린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님, 실질적으로 저는 아버지 호남에 있었는데 너무나 많은 비가 와서 일정을 취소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아버지 겟세마네 기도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있는 공간,